열왕기상 사 장 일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이 그의 신하들은 이러하니라. 사독의 아들 아사리야는 제사장이요 삼 시사의 아들 엘리호렙과 아히야는 서기관이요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요 사 여호야다의 아들 브나야는 군대 장관이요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요 오 나단의 아들 아사리야는 관리장이요 나단의 아들 사붓은 대신이니 왕의 벗이요 육 아히살은 국내 대신이요 압다의 아들 아도니람은 감역관이더라. 칠 솔로몬이 또 온 이스라엘 위에 열두 관장을 두매 그 사람들이 왕과 왕실을 위하여 식물을 예비하되 각기 일 년에 한 달씩 식물을 예비하였으니 팔 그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브라임 산지에는 벤훌이요 구마가스에는 벤데셀이요 아랍봇에는 벤헤셋이니 소고와 사알빈과 벧세메스와 엘론과 벳하난이 그에게 속하였으며 십 헤셉에는 벤헤셉이니 아룹봇이 그에게 속하였고 그에게 소고와 온 헤벨 땅이 있었으며 십일 라밧도르에는 벤아비나답이니 그가 솔로몬의 딸 다밧을 아내로 얻었으며 십이 다아낙과 므깃도와 이스르엘 아래 사아다나 온 벳산 근처 다발라까지 아렉 무에볼 근처까지는 아힐룻의 아들 바아나에게 속하였으며 십삼 길르앗 라못에는 벤게벨이니 그에게 길르앗에 있는 므낫세의 아들 야일의 모든 성읍과 바산에 있는 아르곱 땅의 육십 큰 성읍과 그 성에 있는 성벽과 놋빗장이 있었으며 십사 마하나임에는 잇도이의 아들 아히나답이요 십오 납달리에는 후새의 아들 아히마아스니 그가 솔로몬의 딸 바스맛을 아내로 얻었으며 십육 아셀과 알롯에는 후새의 아들 바아나요 십칠 잇사갈에는 바루아의 아들 여호사밧이요 십팔 베냐민에는 엘라의 아들 시므이요 십구 기르앗에는 우리의 아들 게벨이니 그에게 길르앗 땅 아모리 사람의 왕 시혼과 바산 왕 옥의 나라가 있었고 또 그 땅의 모든 관장도 있었더라. 이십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의 모래같이 많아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이십일 솔로몬이 유브라데 강에서부터 블레셋 사람의 땅과 애굽 지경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렸으니 그들이 다 조공을 바쳐 솔로몬의 생전에 종이 되었더라. 이십이 솔로몬의 하루 음식물은 고운 밀가루가 삼십 고르와 보통 밀가루가 육십 고르요. 이십삼 살진 소가 열 마리와 초장의 소가 스무 마리와 양이 백 마리와 또 사슴과 노루와 고라니와 살진 새들이었더라. 이십사 그가 유브라데 강에서 온 땅 곧 두브로부터 가사까지의 모든 왕을 다스렸으므로 사방에 평안함이 있었더라.
이십오 솔로몬의 사는 날 동안에 유다와 이스라엘이 다 포도나무 아래 무화과나무 아래서 각각 평안히 살았더라. 이십육 솔로몬의 병거의 마구간의 말의 수가 사만이요 마병이 일만 삼천이었으며 이십칠 그 관장들이 각기 자기 달에 솔로몬 왕과 왕의 상에 나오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음식을 예비하되 조금도 부족하게 하지 아니하였으며 이십팔 또 보리와 짚을 말들에게 위하여 그 각처에 있는 곳에 두었더라. 이십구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지극히 큰 총명과 넓은 마음을 주심에 바다의 모래같이 많아 삼십 동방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보다 더하였으므로 삼십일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이스라엘 사람 에단과 마홀의 아들들인 헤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더 현명하였고 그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퍼졌으며 삼십이 그가 잠언 삼천을 말하였고 그 노래가 천다섯 편이며 삼십삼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 백향목으로부터 담에 나는 우슬초까지 하였고 또 짐승과 새와 기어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하여 말하였으므로 삼십사 천하 만민 중에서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고 그 지혜를 들으려고 세상의 모든 왕들이 다 그에게 사자를 보냈더라. 열왕기상 오 장 일 두로 왕 히람이 솔로몬의 위에 기름 부음을 듣고 사자를 보내 축하하니 이는 히람이 평생에 다윗을 사랑하였음이더라. 이 솔로몬이 또한 사자를 보내어 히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삼 당신도 알거니와 내 부친 다윗이 사방의 원수로 말미암아 전쟁이 있으므로 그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 원수들을 그 발바닥 밑에 두실 때까지 미루셨나이다. 사 이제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 사방에 평강을 주심으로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으니 오 여호와께서 내 부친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아들이 내 대신하여 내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리라 하셨으므로 내가 이제 그 말씀대로 행하려 하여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전을 건축하고자 하나이다. 육 그런즉 당신은 명하여 레바논 백향목을 내게 베어오게 하소서. 내 종이 당신의 종과 함께 있을 것이요 또 당신의 말씀대로 당신의 종에게 품삯을 주리니 당신도 알거니와 우리 중에는 레바논 목재를 베는 자 같이 목재를 벨 줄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였더라. 칠 히람이 솔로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가로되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어 그 큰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하고 팔 다시 솔로몬에게 말하여 가로되 당신의 부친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좇아 내가 당신의 부탁을 다 듣고 레바논의 백향목과 잣나무를 다 베어 당신의 원하는 대로 배에 실어 바다로 띄워 당신이 지정한 곳으로 보내리니 거기서 그것을 풀어 당신이 받게 하리이다. 당신은 나의 궁에 있는 양식을 먹을 양식으로 주면 되리이다 하리라. 구히람이 레바논 백향목과 잣나무를 솔로몬에게 주되 원하는 대로 주고 십 솔로몬이 히람에게 먹일 양식으로 밀 이십만 고르와 기름 찌꺼기 이십만 갓을 주었더라. 솔로몬이 해마다 이같이 히람에게 주었더라. 십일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심과 솔로몬과 히람이 서로 언약하여 화목하게 지낸 것을 보면 히람이 솔로몬에게 백향목과 잣나무를 많이 준 것과 같았더라. 십이 솔로몬이 또 히람에게 레바논에서 베어낸 재목을 위하여 곡식과 기름을 주었더라. 솔로몬이 히람에게 해마다 이렇게 주었더라. 십삼 솔로몬이 이스라엘 온 땅에서 부역자를 불러 모으니 부역자가 삼만 명이라. 십사 그 중에 일만 명씩 번갈아 레바논으로 보내어 한 달을 레바논에 있고 두 달을 집에 있게 하였으니 아도니람이 그들을 감독하였더라. 십오 솔로몬에게 또 담을 쌓는 석수와 목공이 삼만 명이요 십육 석수 감독이 삼천삼백 명이니 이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게 한 자들이요. 십칠 또 왕이 명령하여 큰 돌 곧 아름답고 귀한 돌을 다듬어 전의 기초를 놓게 하매 십팔 솔로몬의 건축자와 히람의 건축자와 그불 사람들이 다듬어서 전을 건축할 돌을 준비하였더라. 열왕기상 육 장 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 되는 해 곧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 지 사 년 십이월 곧 이월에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이 솔로몬 왕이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한 전은 장이 육십 규빗이요 넓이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삼십 규빗이요. 삼 전의 전면 성소 앞에 있는 낭실의 장은 전의 넓이와 같이 이십 규빗이요 그 넓이는 전 앞으로 십 규빗이더라. 사 또 전을 위하여 좁고 긴 창을 내고 오전의 벽 곧 성소와 지성소의 벽에 연접하여 돌아가며 다락들을 건축하되 각 다락의 너비는 다섯 규빗이요 육 아래 층 다락의 너비는 다섯 규빗이요 가운데 층은 여섯 규빗이요 셋째 층은 일곱 규빗이라 전의 벽 바깥으로 돌아가며 층층이 내어지게 하였더라. 칠 전을 건축할 때 돌을 뜨는 곳에서 이미 다듬었으므로 건축할 때에 망치나 도끼나 모든 철 연장 소리가 전에서 나지 아니하였더라. 팔 한쪽 문은 오른쪽에 있어 가운데 층으로 올라가고 셋째 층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라.
구 이에 전을 건축하여 마침에 백향목 서까래와 널판으로 지붕을 이루었고 십 도 전에 전 사면에 각 오 규빗씩 다락을 건축하되 백향목으로 그것을 전과 연결하였더라. 십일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몬에게 임하여 가라사대 십이 내가 지금 건축하는 이 전에 대하여 곧 내가 내 법도를 행하며 내 율례를 지키며 내 모든 계명을 좇아 행하면 내가 네 부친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이루리니 십삼 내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십사 이에 솔로몬이 전 건축하기를 마치니라. 십오 전 안에 벽에 백향목 널판을 입히되 땅에서 천장까지 입히고 또 땅 위에 있는 마루에는 잣나무 널판을 깔았으며 십육 도 전 뒤편에서부터 이십 규빗 되는 곳에 백향목 널판으로 골방을 만들었으니 곧 지성소를 위하여 세운 것이라. 십칠 전 앞 성소의 장은 사십 규빗이더라. 십팔 전 안에 있는 백향목에는 밭과 꽃이 새겨져 있더라. 다 백향목이라 돌은 보이지 아니하였더라. 십구 솔로몬이 전 안쪽 깊은 데를 예비하여 여호와의 언약궤를 두게 하고 이십구 골방 안은 장이 이십 규빗이요 넓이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이십 규빗이라 정금으로 입혔고 또 백향목 제단을 만들어 정금으로 입혔더라. 이십일 솔로몬이 전 안을 정금으로 입히되 전 앞에 있는 골방을 정금으로 입히고 이십이 온전을 정금으로 입혔으며 또 골방 안에 있는 온 제단을 정금으로 입혔더라. 이십삼 또 골방 안에 감람나무로 그룹 둘을 만들었는데 그 높이는 각각 십 규빗이라. 이십사 한 그룹의 이 날개 끝에서 저 날개 끝까지 열 규빗이요 또 이 그룹도 열 규빗이라. 이 그룹 저 그룹의 각 날개 끝에서 끝까지 십 규빗이라. 이십오 두 번째 그룹도 열 규빗이라. 두 그룹의 장대와 모양이 같고 이십육 이 그룹의 높이가 십 규빗이요 저 그룹도 그러하였더라. 이십칠 솔로몬이 두 그룹을 성소 안에 두었으니 그 그룹들의 날개를 펴면 이 그룹의 한 날개는 성소벽에 닿고 저 그룹의 한 날개는 다른 벽에 닿으며 그 두 날개는 서로 성소 가운데에서 맞닿았더라. 이십팔 또 두 그룹을 정금으로 입혔더라. 이십구 또 전사면 벽에 감람나무로 새긴 그룹과 종려나무와 꽃 모양을 둘렀으며 삼십 또 전 안팎 마루를 모두 정금으로 입혔더라. 삼십일 또 성소 입구를 위하여 감람나무로 문짝을 만들었는데 그 문 인방과 옆기둥은 닷새 모퉁이로 하였고 삼십이 감람나무로 만든 두 문짝에 그룹과 종려나무와 꽃 모양을 새기고 또 정금으로 입히되 그룹과 종려나무 위에 금을 입혔더라. 삼십삼 또 전 성소 앞을 위하여 감람나무로 문짝을 만들고 삼십사 문짝 둘은 접을 수 있게 하였으니 곧 이 문짝 둘과 저 문짝 둘이라. 삼십오 또 그룹과 종려나무와 꽃 모양을 새기고 정금으로 입히되 새긴 것 위에 금을 입혔더라. 삼십육 또 다듬은 돌 세 층과 백향목 한 층으로 뜰을 둘렀더라. 삼십칠 솔로몬이 여호와의 전 기초를 쌓은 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백팔십 년 되는 해 십월 곧 이월이었고 삼십팔 십일 년 불월 곧 여덟째 달에 전의 모든 부분을 그 법도대로 다 필력하며 건축한 지 칠 년이라. 열왕기상 칠 장 일 솔로몬이 자기의 궁을 십삼 년 동안 건축하여 그 궁을 필력하였더라. 이 또 레바논 삼나무로 궁을 건축하되 장이 백 규빗이요 넓이가 오십 규빗이요 높이가 삼십 규빗이라. 그 위에 레바논 삼나무 서까래를 얹었더라. 삼 그 집에 있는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 사십오 개를 얹었으니 한 줄에 열다섯 개씩이었더라. 사 또 창을 세 줄로 하되 창과 창이 서로 마주보게 하였으며 오 모든 문과 문설주를 네모지게 하고 창과 창이 세 줄로 서로 마주보게 하였더라. 육 또 기둥 있는 낭실을 건축하되 장이 오십 규빗이요 넓이가 삼십 규빗이라. 낭실 앞에 또 낭실이 있고 그 앞에 기둥과 섬돌이 있더라. 칠 또 심판하는 낭실 곧 공의의 낭실을 건축하되 백향목으로 바닥에서 천장까지 입혔더라. 팔 또 솔로몬이 거처할 궁을 전 뒤편에 또 건축하되 그 공사도 이와 같았으며 또 바로의 딸에게 지은 집도 이 낭실과 같았더라. 구 이 모든 것은 귀하고 큰 돌로 다듬은 돌로 지었으니 크고 작은 돌과 다듬은 돌을 톱으로 켜서 지었으며 십 그 기초는 크고 아름다운 돌 곧 열 규빗과 여덟 규빗 되는 돌로 하였으며 십일 그 위에는 다듬은 돌로 지었고 또 레바논 백향목으로 하였으며 십이 뜰 사면에는 다듬은 돌 세 층과 레바논 백향목 한 층으로 둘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전 안뜰과 궁의 낭실에도 그러하였더라. 십삼 솔로몬 왕이 브론즈를 부어 두 기둥을 만들었으니 그 높이는 각각 십팔 규빗이라 한 기둥의 주위는 십이 규빗이더라.
십사 또 브론즈를 부어 기둥 꼭대기에 놓을 머리 둘을 만들었으니 그 높이는 각각 오 규빗이라. 십오 또 기둥 꼭대기에 놓을 망자를 만들었으니 망자는 그물 모양으로 짜서 포도나무 가지 모양으로 하였으며 망자마다 일곱 개씩이었더라. 십육 또 기둥 머리에 놓을 두 기둥 머리를 만들었으니 한 머리는 일곱 규빗이요 또 한 머리는 일곱 규빗이라. 십칠 또 망자를 기둥 머리에 얹었으니 망자는 석류 모양으로 짜서 둘렀으며 십팔 또 기둥 머리에 둘렀으니 망자 위에 석류 이백 개가 있어 두 줄로 둘렀더라. 십구 낭실 앞에 있는 사면 기둥 머리도 백합꽃 모양으로 사 규빗이라. 이십 또 두 기둥 머리 곧 기둥 꼭대기 망자 위에 석류 이백 개가 있어 두 줄로 둘렀더라. 이십일 또 그 두 기둥을 전 앞에 세우되 오른편에 세운 기둥을 야긴이라 하고 왼편에 세운 기둥을 보아스라 하였더라. 이십이 기둥 꼭대기는 백합꽃 모양이라 두 기둥의 공사가 필력하니라. 이십삼 또 바다를 부어 만들었으니 그 둘레가 십 규빗이요 직경이 오 규빗이요 높이가 삼 규빗이라. 이십사 그 가장자리 아래에는 돌아가며 박 모양의 장식이 두 줄이 있는데 바다를 부어 만들 때에 한 규빗에 열 개씩 둘러서 두 줄이 있었더라. 이십오 그 바다는 열두 소가 받치고 있었는데 그 소의 머리는 밖을 향하고 북쪽으로 셋이요 서쪽으로 셋이요 남쪽으로 셋이요 동쪽으로 셋이라. 바다는 그 위에 얹혔고 소의 뒤는 다 안으로 향하였더라. 이십육 바다의 두께는 한 손 넓이만 하고 그 가장자리는 백합꽃 모양으로 잔 모양을 따라 밖으로 내밀어졌으며 그 용량은 이천 밧이더라. 이십칠 또 브론즈로 받침 열 개를 만들었으니 한 받침의 장이 사 규빗이요 넓이가 사 규빗이요 높이가 삼 규빗이라. 이십팔 그 받침의 구조는 이러하니 곧 널판이 있고 널판 사이에 가로막이가 있고 이십구 널판 사이에 있는 가로막이 위에는 사자, 소 새끼와 그룹이 있고 또 널판 위에도 그러하였으며 아래와 위에 사자와 소 새끼와 그룹의 모양이 있고 또 그 가로막이 위에 붙은 것은 다 부어 만든 것이더라. 삼십 도 받침마다 네 개의 노바퀴가 있고 노축이 있고 받침 네 모퉁이에 발이 있어서 그 발 아래에는 받침 밑에 붙은 화환 모양이 있고 삼십일 도 받침 위에 머리가 있는데 그 머리의 높이는 일 규빗이라. 그 머리는 둥글게 사 규빗이라. 머리 위에는 난간이 있고 난간은 받침이며 그 난간 위에는 그룹과 사자와 종려나무가 있고 그 난간은 다 부어 만들었더라. 삼십이 도 받침 네 바퀴는 받침 아래에 있고 바퀴 축은 받침에 붙어 있으며 바퀴의 높이는 일 규빗 반이라. 삼십삼 바퀴의 구조는 병거 바퀴의 구조 같고 그 축과 테와 살과 통이 다 부어 만들었더라. 삼십사 받침 네 모퉁이에 네 발이 있고 그 발은 받침과 한 덩이로 부어졌으며 삼십오 받침 위에 둘러 있는 것은 반 규빗 높이로 둥글게 되었고 받침 위에 손잡이와 가로막이는 받침과 한 덩이로 부어졌더라. 삼십육 또 그 손잡이의 네 모퉁이에 있는 평평한 부분에 그룹과 사자와 종려나무를 새기고 또 그 사면에 화환 모양을 둘렀더라. 삼십칠 열 받침을 이와 같이 만들었으니 그 부어 만든 모양과 크기가 다 같더라. 삼십팔 또 브론즈로 물두멍 열 개를 만들었으니 한 두멍에 사십 밧이 담기며 한 두멍의 지름이 사 규빗이라 열 받침 위에 각각 한 두멍씩 두었더라. 삼십구 또 다섯 받침은 전 오른쪽에 두고 다섯은 전 왼쪽에 두고 바다는 전 오른쪽 동남쪽 모퉁이에 두었더라. 사십 히람이 또 물두멍과 푸삭과 대접을 만들었더라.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전의 모든 기구를 이렇게 만들었으니 사십일 곧 두 기둥과 그 기둥 꼭대기에 두 공 같은 머리와 그 두 머리에 두른 망자와 사십이 망자 위에 두른 석류 사백 개와 두 기둥에 두 줄로 둘린 석류와 사십삼 또 열 받침과 받침 위에 열 두멍과 사십사 또 하나의 바다와 그 바다 아래 열두 소와 사십오 곧 통과 푸삭과 대접이라. 히람이 솔로몬 왕을 위하여 여호와의 전에 쓸 모든 그릇을 빛난 놋으로 만들었더라. 사십육 요단 평지에서 숙곳과 사르단 사이에 진흙 틀에 부어 만들었더라. 사십칠 솔로몬이 이 모든 기구를 심히 많이 만들었으므로 그 놋의 무게를 달지 아니하였더라. 사십팔 솔로몬이 또 여호와의 전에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니 곧 금 제단과 진설병의 상과 사십구 정금 등잔대 다섯 개를 오른쪽에 두 개, 왼쪽에 두 개와 또 금 꽃과 등잔과 부집게와 오십 도 금 그릇과 금 심지집게와 금 분향 접시와 금 문짝 곧 성소 안쪽 무늬 문짝과 성전의 문짝이니라. 오십일 솔로몬 왕이 여호와의 전을 위하여 만든 모든 것을 피력한 후에 그 부친 다윗이 구별하여 드린 은과 금과 기구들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전 곳간에 두었더라.